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영광 받으소서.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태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렀다. 그러자 그곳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보고 그 주변 모든 지방으로 사람들을 보내어 병든 이들을 모두 그분께 데려왔다. 그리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설교자회라고 불리는 도미니코 수도회를 창설하신 성 도미니코 사제 기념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도미니코 성인은 1170년에 에스파냐 북부 칼라루에가에서 태어나셨죠.
사제였던 삼촌의 영향으로 일찍이 성직 교육을 받았고 당시 에스파냐에서 교육의 중심지였던 팔렌치아에서 문학과 신학을 공부하였습니다. 사제 서품을 받은 뒤 오스마 주교좌 성당의 참사위원으로 임명되었고 주교님을 수행하여 프랑스 남부 랑그도크로 가서 알비파 이단을 상대로 설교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이 일을 통해서 알비파를 비롯한 이단들의 회개를 위해 활동할 수도회를 이렇게 창설하게 되는 것이죠. 도미니코 성인이 구상한 수도회는 절대 청빈의 바탕을 두면서도 세속 가운데 살면서 사람들의 회개와 개종을 촉구하기 위해 어느 곳에서라도 갈 수 있는 적극적인 수도회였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시기에 설립된 프란치스코회와 함께 도미니코회는 탁발 수도회로서 교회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왔죠. 설교를 더 잘하기 위해서 도미니코회는 신학을 비롯한 여러 학문 연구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런 전통에서 도미니코회에는 우리 그 유명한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을 비롯한 여러 신학자들을 배출하게 되죠. 오늘 성인의 모범을 본받아 청빈한 삶과 신앙에 대한 확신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복음 말씀에 나오는 베드로 사도처럼 믿음이 흔들려 버릴 때가 종종 있지만은 주님께 그 우리의 믿음을 더해 주시고 확고하게 해주시기를 청하면서, 그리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미니코 성인의 전구로 우리들의 교회와 일치해서 더욱 굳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 청하며 이 미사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